음, 맵기를 터키처럼.
오늘의 게스트는 히밥님이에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히밥님 반갑습니다. 저희 어제 그 플리마켓에서 뵙고 골목식당 탐방을 하는데 제가 굉장히 잘 못 먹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맨날 애들이 아 이럴 거면은 먹방하지 말아라 해서 히밥님이 워낙 대식가니까 어, 나도 저분이랑 템포를 같이 좀 맞춰서 먹으면은 나도 얼추 좀 비슷하게 먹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꾸역꾸역 넣으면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오늘 관전 포인트는 비교 체험 극과 극이겠네요.
족발, 보쌈, 치킨, 감자탕.
매운 족발, 감자탕이 어, 어, 무한 리필이 만 이천 원이고
아, 매운 족발이구나. 얘 막국수가 더해져서 만 사천 원.
어,
얘는 냉채가 더해져서 만 육천 원이에요.
어, 그럼 어떤 거 먹을래? 너가 먹고 싶은 만 사천 원?
저는 이거요. 네.
냉채는 안 먹어도 돼?
겨자를 잘 못 먹어요. 겨자만.
아, 그리고 사장님 오열, <laughs> 오열 오 초 전.
와, 이거, 아, 이렇게 한 번에 나오는 겁니까?
네네. 드시고 또 필요한 건 계속 리필하시면 돼요.
핫세님, 먼저 한 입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시켜 놓을게요. 일단 샐러드 한 입. 보쌈이 야들야들해. 오, 비계가 많아서 내, 제 스타일입니다. 음, 족발. 마늘 넣고 무김치 있거든요. 불족발은 이렇게 덩어리라서 꼬치처럼 꽂아 먹어야 돼요, 여러분. 아, 막국수니까. 감사합니다. 행복해요. 들켰다. <laughs> 들켰다. <laughs> 죄송해요.
아, 여기 사장님 여기 보, 보쌈이 나오, 나온, 보쌈이 따로 나오죠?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히밥아. 근데 있잖아. 막 방송 살리려고 막 이렇게 막 세 점 막 이렇게 안 먹어도 돼.
네? 난 원래 이렇게 먹어요. 그러니까 입에 가득 차는 게 좋아서.
자기야.
음, 족발은 뭐라 하죠? 약간 뒷다리살 같은데 약간 쫄깃쫄깃한 게 더 강해요. 잘 먹겠습니다.
저, 잘 먹겠습니다. 지금 첫 젓가락인데.
아, 원래는 새 것처럼 다시 시켜놓으려 했거든요?
어, 어. 사장님,
네네.
이거
괜찮으시죠?
네, 네, 괜찮아요.
아, 예, 예. 아, 사장님 놀라셨을까봐.
예, 예. 편하, 편하게 드세요.
아, 진짜 편하게 먹어도 돼요?
네, 네, 편하게 많이 드세요.
편하게 많이 먹으래.
네. 그러면 다 리필해주세요, 사장님. 좀 많이 주세요.
네.
음, 맛있다.
음.
음. 무한 리필이면 사실 맛없는 데도 있는데 여긴 맛있다.
음. 괜찮아요, 여러분. 이 가격에 이, 이 퀄리티면 진짜.
너 보통 보쌈 한 젓가락에 몇 점 먹어?
한 이 정도? 여섯 개네요.
여섯 개를 먹는다고? 너 여섯 개 먹고 나 세 개 먹어볼게.
네. 이 정도는 먹어야 고기 아닙니까요?
사장님, 근데 여기 온 여자 손님 중에서 보쌈을 한 젓가락에 여섯 점 먹는 분.
네, 맛있게. 네네. 여섯 점이요?
<laughs> 아, 사장님, 어, 표정이 왜?
아, 괜찮아요. 아니, 아, 취향에 따라 틀리니까요.
아, 어.
네.
먹겠습니다.
그냥 안 빠져요.
<laughs> 아니, 폭포세요. <laughs> 만 사천 원치고는 진짜 완전 여기 내 집 앞이었으면 좋겠다.
예, 많이 드렸어요.
사장님,
네네.
진짜 괜찮으신 거 맞죠?
예, 예, 괜찮아요.
감자탕도 고기가 살이 없는 고기가 아니라 큰 고기예요. 큰 고기.
맞아, 맞아. 사장님, 감자탕도 리필.
뭐 드릴까요? 아, 감자탕 드릴게요. 필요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자탕 리필이요.
사장님 너무 친절하세요.
근데 난 진짜 오늘 히밥이 따라하려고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는데. 나 근데 히밥아, 진짜 나 아까 막국수 한 점 먹었나?
네. 아니, 원래 적었던 것 같아요.
응. 와, 아니 나 깜짝 놀랐어. 물건이 사라지는 마술 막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것처럼.
감자탕만 해도 감자탕 전문점 비슷하게 맛 나는데요.
응, 그치. 근데 히밥아, 너는 입 안에 공간이 큰 거야?
그런 것 같아요. 저도 그걸 조금 방송하면서 알게 됐어요. 저 온몸이 다 잘 늘어나거든요.
응.
이렇게. 우와, 안 돼!
어!
내 고기.
내 고기를 신경 쓸 게 아니라 히밥아, 옷 이거 옷에 옷에 신경 써야지.
<laughs> 어떡하지? 어떡하지?
많이 드렸어요.
아, 네.
아, 우와, 대박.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제 아까보다 두 배는 많이 주신 것 같은데요.
네, 많이 드렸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 진짜 직관하잖아? 아니 분명히 입이 이렇게 가득 찼다 갑자기 훅 없어져.
막국수가 간이 그렇게 세지 않아서 좋아요.
응응. 근데 히밥아, 나 너랑 방송하는데 나 진짜 미치겠다.
왜요? 어, 깜짝이야.
내가 이거 딱 먹다가 여기를 봤는데 나 이거 첫 번째거든?
이거 아직 다 드신지 모르겠어요.
나 이거 한 개인데 내가 먹다가 여기를 봤는데 여기가 없는 거야. 이거 몰카 아니야? 여기 뭐 있는 거 아니야? 어, 대박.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장님, 근데 여기에요.
네, 한번 찾아보세요. 네네.
이렇게 유튜버들이나 막 이렇게 비제이들이 와서 먹방한 적 있어요?
네. 아니, 처음이에요.
아, 처음이에요.
네네.
처음인데 사장님 소감이 어떠세요? 솔직히, 솔직히.
뭐 기쁘죠?
기뻐요? <laughs> 기쁘다고요?
아, 근데 솔직히 이렇게 많이 먹을 줄 몰랐죠?
그죠? 아니, 근데 많이 드신 분들은 진짜 많이 드시더라고요.
아, 진짜요?
이 정도면 뭐 괜찮아요. <laughs>
아, 그래서 저는 그 무한리필로 이 차에 가본 적 있어요. 첫 번째 양꼬치랑 훠궈집 무한리필 갔다가 뭔가 조금 눈치 보여가지고 이 차로 삼겹살 무한리필 가고.
응. 응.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진짜 맛있어요.
네.
배가 너무 불러서 후식을 조금 먹었대. 그래서 내가 얼마나 먹었냐 하니까 케이크 한 조각이 아니라 케이크 한 판 반. 배불러서.
저는 원래 고기나 회나 이런 걸 막 안 찍어 먹어요. 쌈장이라던가. 소스가 뭐라지? 그 고유의 맛을 가린다고 생각이 들어서
오, 오, 또 그치 그치. 음식에 또 철학이 또 있지 있지.
이거 한 점씩 먹으면
신기하네. 아 진짜 잠깐 다른 왜 잠깐 다른 데 보고 있으면 여기 지분이 없어지고, 잠깐 다른 데 보고 있으면 여기 뼈 하나 없어지고. 아까도 산이 이렇게 쌓여 있었거든? 지금 그냥 평지야. 막국수 어딨냐? 얘 배예요.
그래서 이걸 안 시켜려고요.
아, 아니야 아니야. 눈치 보지 마. 언니가 낼게. 어, 이거 무한, 무한 리필이지만 여러분들도 많이 먹었으니까 제가 알아서 좀 몇 인분 더 해서 내겠습니다. 그러니까 눈치 보지 말고 먹어. 근데 막 뭘 먹으면서 아 지금 후식은 뭐 먹지? 막 이런 생각해?
네, 전 지금은 케이크랑 아이스크림 같은 게 땡깁니다.
아, 아, 네.
아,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햄버거 삼십 개 먹는데 불고기 먹어.
불고기 버거는 한 스물일곱 개 먹으면 물려요.
그러니까 이 음식이 어딘가 보관이 될 텐데.
음, 발빼기.
아니, 너 지금 배도 안 나왔거든. 너 왜 배에 근육 있어?
네, 운동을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잘 안 나와요. 복근이 막아주는 것 같아요.
어, 얘 배에 근육이 빡 있어. 이렇게 배 안 나왔는데. 와.
네, 그래서 제가 최대로 몸무게 늘어본 게 칠 킬로그램 늘어봤어요. 밥 먹고 있었을 때.
밥 먹고 쟀을 때 칠 킬로그램?
네, 깜짝 놀랐습니다, 저도.
세계대회는 내년에 나갈 거예요.
아, 그 핫도그 푸파 이런 거 미국에서 하는 거 있거든요.
세계대회가 뭐야? 어.
이번 연도는 이미 지역, 지역 예선이 끝나가지고 안 되고 하면 내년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진짜 월드 클래스인데 진짜로?
그러니까 제 목표는 삼 등 안에 들기입니다. 네, 수상만 하자.
근데 나 이런 말을 해도 돼? 너는 왜 이렇게 보쌈을 무슨 팝콘 집어먹듯이 먹어? <laughs> 수다 떨면서 있잖아. 어, 그래서 나, 어, 그 대회 나갈 거야. 이거를 되게 보쌈 세 점씩 <laughs> 집어먹으면서. 어? 근데 이게 지금 리필이 한, 우리 몇 번째지? 다 한 다섯 번 뭐 하지 않았나?
거의 어, 여섯, 다섯 번, 여섯 번 한 것 같은데.
나 진짜 너 위 엑스레이 사진 한번 보고 싶다.
저 진짜 그 씨티, 씨티 찍은 거 있어요.
응, 응.
아예 다른 장기가 안 보여요. 여기 밥 먹고 찍으면.
음, 예, 네.
사장님, 굉장히 놀랍죠?
아, 네, 좀 많이 드시긴 하는데.
<laughs> 좀 많이.
아, 사장님 멘트가 이제 바뀌었어.
응.
아까는 기뻐요.
응.
지금은 좀 많이 드시게.
어, 감사합니다.
네, 여기 있습니다.
이거 보쌈 리필 시킬 거야?
보쌈요? 조금만 시키면 안 되나요? <laughs> 아니야, 시키지 맙시다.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여기까지만 먹어.
음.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아직 덜 먹었는데 그럼 히밥이가 배 다 채울 때까지 계속 돌아다니면서 제가 살게요. 여기는 사장님 우신다고. 어, 예.
맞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희소식입니다.
네, 이것만 딱 먹게요.
이것만 먹고 이제
아,
<laughs>
네.
<laughs> 네. 괜찮아요.
<laughs> 아이 사장님 다 에이 또 웃음꽃 피셨네.
네, 더 드셔도 돼요. 네.
와, 여러분 마치 이거 그거 알죠? 맵기를 첫끼처럼.
네,
음. 이거 어차피 다 제 거니까 제가 먹을게요. 그냥 이렇게 앞접시처럼. 내일도 먹으러 오면 진짜 소금 맞아요, 여러분. 저도 그래서 전 무한리필을 전국 방방 곳곳 돌아다닙니다. 한 집만 안 가요. 왜냐면 한 집만 갔다가 거기 블랙리스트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갔던 곳 또 안 갑니다.
근데 있잖아. 잠깐만, 너무 리필을 많이 해서 헷갈리는 건가? 리필을 우리가 사장님 여기 막국수 리필을 해 주셨죠?
네네, 해줬죠. 없어졌어요?
아니요, 있어요, 사장님. <laughs> 끝. 이거 드실래요?
어, 아니 아니 아니. 후식 괜찮겠어?
네. 후식배는 좀 다른 배라서
후식 후식 뭐 먹을래?
아이스크림이나
아이스크림이나.
케이크요.